안녕하세요. 방송 세팅 오지랖이 추민 자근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치지직 최홍라님의 설정 사례입니다. 트위치 시절에 홍라님 설정을 도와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사를 하면서 설정이 좀 바뀌신 듯 하더군요. 방송 화면 자체가 큰 문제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다만 23년쯤에 설정을 잡아드렸던 터라 최근 설정으로 업데이트를 하면서 겸사겸사 몇몇 조명들로 인해서 눈이 상당히 불편하시다고 하셔서 그 부분도 정리를 도와드리게 되었습니다. 문제가 될 법한 부분을 체크를 하였고 대안을 몇 가지 정리해 드렸는데 그중 포인트가 주변을 흰색이나 밝은 톤으로 바꾸는 거였습니다. 보통 방송하시는 공간은 밝은 톤이 좋습니다. 색상이 검은색이면 넓은 마우스 패드라도 흰색으로 바꿔보시라고 권하는 편입니다. 여건이 된다면 검은 책상에 시트지를 붙여서 변화를 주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자, 메인 조명을 켜고 확인합니다. 하나의 조명이라 그림자가 확실하네요. 과한 부분이 없나 체크를 하고 서브 조명을 켭니다. 조명의 밝기를 올리면 밝아지긴 해요. 하지만 눈 편한 설정을 목적으로 하니 되도록이면 줄이는 방향으로 갑니다. 좌우 밸런스를 맞추면서 조금씩 조명 밝기를 줄이고 카메라에서 밝기를 올린 쪽으로 하면 마무리가 됩니다. 이후에 방송하셨던 다시 보기입니다. 마무리가 된 것 같죠? 영상도 마무리를 해보죠. 홍라님의 경우에는 전체적인 조명과 카메라 세팅 자체는 이전에 잡아드렸는데 이사를 하시면서 조명 배치나 공간이 달라지면서 설정이 틀어지게 되었습니다. 가장 큰 문제가 몇몇 조명을 직광으로 사용하시면서 1시간 남쯤에 방송을 해도 눈이 상당히 피로하신 듯 해서 그 부분을 정리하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했네요. 기존 다시 보기와 비교를 하면 느낌이 많이 다를 거예요. 분위기가 많이 바뀌긴 했지만 눈이 편해지셨다고 하시더군요. 기존 방송 화면에 큰 문제가 있는 건 아니라서 설정 변경 없이 쭉 가셔도 상관은 없었으나 조명을 덜 쓰는 쪽으로 그리고 눈이 편한 쪽으로 설정을 바꿔보았네요. 무조건 밝은 화면을 위해서 조명을 강하게 사용을 안 해도 됩니다. 영상이 참고가 되었으면 하네요. 언제나 평안한 방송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